예, 안녕하세요. 녹화 시작됐고요. 예, 이번 판은 상대방 탑케일이고요. 치명 속도를 늘었네.
귀찮은 존재들은
이게 탑케일이 너프를 먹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얘가 저랑 똑같은 왕기챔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좀 조금 약한데, 좀 많이 약하긴 한데 이제 6렙부터 조금씩 되살아나고 11렙부터 좀 강해지더니 16렙에는 이제 카사딘처럼 이제 완전 거의 왕귀형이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도 초반에 지가 약한 걸 아는지 제가 나서스를 픽하니까 케일을 픽한 것 같아요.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한번 상대해 보겠습니다. 라인 당길게요. 굳이 라인 안 밀겠습니다.
보급품에 뭘 기대하겠어?
부패 물량 먼저 가줬네요. 아이고, 잘못 때렸어. 저는 미니언 때리려고 했는데
퍼스트 블러드.
케일이 저를 압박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바이가 매우 잘해줬죠. 그리고 딱 마치 3렙이 돼가지고 쇠약을 찍어가지고 주위 더 쉽게 잡을 수 있었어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라인 프리징 하겠습니다. 지금 라인 매우 좋거든요. 굳이 라인 안 밀어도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나랑 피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씨, 안 죽네. 지금 케일 지금 망했거든요.
라인 매우 좋아가지고 케일이 텔을 타고 왔어야 되는데 텔을 안 타고 왔어요. 누가 누가 더 왕귀하는지 한번 재봅시다. 케일이 왕귀할 것인가, 제가 먼저 왕귀할 것인가. 그리고 케일이 라인을 밀어주네요. 이 라이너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라인을 밀어주면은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이기는 게 아니에요. 라인을 밀어도 자기가 CS를 많이 못 먹으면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게다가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킬을 못 먹어도 스택을 쌓는 것 자체가 이미 킬을 먹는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왜냐, 얘는 영구적으로 데미지가 증가하잖아. 그래서 조금 킬을 조금 못 먹었거나 뭐 스택을 조금 덜 쌓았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좀 약간 나서스는 침착하는 게 중요해. 자, 제가 좀 있으면 6렙 되거든요. 아, 근데 너무 많이 맞았다. 조금 덜 맞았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다. 일단 얘 먹고요. 좋습니다. 침착하게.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케일 아마 그거 없거든요. 죽었습니다, 얘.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케일 딱 궁 빠졌어요.
적을
오, 나이스. 라인 좀 밀어줘.
오케이, 라인 밀고요. 아이, 꺼져 임마. 요렇게 가줍시다. 제가 볼 때 포션까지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하나만 사주죠. 혹시 모르니까.
좋은 것들이 있는 법.
유체화가 좋은 게 뭐냐면 쿨이 금방 돌아요. 그래가지고 유체화 썼다고 해서, 유체화 썼는데 못 잡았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가 없어. 먹고 먹고, 오케이, 좋아요. 이 과다 치유가 있기 때문에 맞으면서 이제 파밍하셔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일이 아무리 왕귀형 챔프라고 해도 이렇게 똥 싸버리면은 초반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케일이 굉장히 만만하기 때문에 이게 쿨감템 두 개를 가는 거고요. 근데 원래 정석대로 하시려면은 탐식의 망치 가서 이속을 늘려가지고 이렇게 킬을 내는 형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그게 정석입니다. 그리고 케일이 이제 자기도 지금 저한테 이제 아예 안 된다는 거 아는지 굉장히 사리고 있어.
핑크색방이님 어서오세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 얘 죽어요 이제.
학살 중입니다.
핑크색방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야스오가 미드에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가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바이가 약간 욕심 부렸네요. 자, 빼줍시다. 좀 있으면은 케일오거든요. 근데 자르반 EQ 써서 달려오면 제가 위험하기 때문에 라인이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어차피 케일이 밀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3일치가 나왔는데 갈 필요 없고요. 여기서 이렇게 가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케일이 저한테 완전 압도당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3일체 갈 필요 없고 스택을 좀 더 빨리 쌓는 방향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11분에 이제 200 스택이면은 아마 20분 되면은 최소 500은 쌓고요. 좀 더 잘 쌓게 되면 550까지는 쌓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르반이 와도 대놓고 2대2가 가능한 상황, 2대1이 가능한 상황이라서 이제 주의하실 거는 이제 야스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가 좀 3kill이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저희 팀 bottom이 조금 이렇게 상황이 좋은 편이 아니네요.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에 이기려면 제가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Double kill.
지금 카이사가 잘 컸네요. 보니까.
Double kill.
근데 바이도 굉장히 잘하고 있네, 우리 편. 핑크색 빵이님 어서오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서오세요. 일단 스택을 빨리 쌓아줍시다. 자, 이제 대놓고 맞으면서 파밍이 가능하죠. 이쯤 되면은 케일이 이제 진짜 게임하기 싫을 거야, 이제. 얘는 이제 이 스킬로만 먹어야 되거든, 이제. Q인가 E 스킬인가? 아무튼 그걸로만 이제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거 쓰고 달려오는데 그냥 죽여주세요, 그냥. 미친놈이죠. 왜 개기인지 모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어요? 옛날에는, 아니다, 옛날 거 굳이 거론할 필요 없지. 지금은 그냥 실버입니다, 실버. 제 아이디 전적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지금 이제 포탑 이거 방패 사라지기 때문에 빨리 골드 얻으시다잉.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요, 듀오는 아니에요.
적을 처치.
아, 이제 케일이 이제 슬슬 아파지고 있죠. 어차피 지금 돈도 어느 정도 모았고 3일치 하나 사가지고, 아니다, 이거 CS 박히면 좀 아프니까 먹고 갑시다. 이거 먹고 집에 가서 3일치 하나 사온 다음에 가겠습니다. 케일과의 격차를 더 벌려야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바위 죽으면 안 되는데 제압킬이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자르반이 top으로 한번 와줬으면 좋겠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더블 킬 먹게. 아우, 지금 밑에 상황이 썩 좋은 상황이 아니라 가지고 누가 야스오를 한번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아, 민성님 안녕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처음 뵙는 분이네요. 화나죠, 그런 상황 오면. 이 나서스 할 때는 다른 거 농사도 중요하지만 제 생각인데 이게 진짜 판단력이 다른 챔피언보다 훨씬 많이 요구되는 그런 챔피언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 컸을 때 어떻게 해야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는지 그걸 좀 약간 머리를 많이 굴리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게 잘 안 돼요. 근데 제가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나서스 익숙해지면은 다이아 금방 갑니다, 진짜. 이게 나서스로 팁 하나 드리자면은 그 snowballing을 제대로 굴릴 줄 알아야 돼요. 그거 만약에 못 굴린다 그럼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아요. 나서스는 이렇게 snowballing을 제대로 한번 킬 따면은 계속 킬 따야 돼요. 상대방이 아예 격차를 못 따라오게. 그게 가능하시면은, 아이고 이거 좀 위험한데? 제가 그냥 바위 버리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4명은 좀 무리거든요, 솔직히. <laughs> 4명이 왔어. 3명까진 가능한데 4명은 무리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 우리 편이 계속 똥 싸고 있어요 지금. 잘하다가 뭐 왜 그러지? 잘하고 있었는데. 죽여주세요. 이거 계속 이렇게 죽여야 돼. 격차 벌릴 수 있으면 계속 벌려주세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격차를 벌려가지고 제가 우리 편이 똥을 싸도 제가 2대1이 가능한 상황이 되면은 운영이 가능하거든요.
적을
지금 저랑 K 격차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CS 60개 차이에다가 레벨 2 차이 나고 제가 지금 모든 챔피언분들보다 훨씬 잘 컸어요. 이런 상황을 계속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야스오의 딜이 약간 좀 그래도 겁나기 때문에 AD로 갈게요.
하늘, 죽은 별들의 무덤일
바이가 초반에 약간 잘해준 것도 있어요. 근데 진짜 top은 딱 그거 하나예요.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킬 하나만 먹으면은 스택을 어느 정도 잘 쌓았다는 가정하에 무한 snowballing을 굴릴 수가 있어요. 그게 정말 무한 snowballing 굴릴 수 있는 거는 진짜 나서스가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상성 따지지 않고. 왜냐하면 나서스는 스택이란 존재가 있기 때문에 다른 챔피언 같은 경우는 1kill 먹어도 카운터 만나면 힘들잖아요. 근데 나서스는 그걸 극복할 수가 있어. 그게 나서스의 유일한 좋은 점이에요. 근데 그런 snowballing을 굴릴 줄 모르면은 나서스로 백날 해봤자 티어 못 올려요. 제 영상들 다 보시면은 딱 그게 나오거든요. 나서스가 결코 나쁜 챔이 아니에요. 제가 나서스 이거 유튜브 시작하면서 한 챔피언이에요. 그러니까 나서스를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그런 저도 지금 나서스 지금 이제 30판인데 지금 승률 86%거든요. 아무리 제가 뭐 하이 티어에서 한다고 하지만 하이 티어에서 이제 저처럼 나서스 숙련도도 얼마 안 되는 사람이 이 정도로 하는 거 보면은 이제 잘하는 사람이 나서스를 하게 되면 더 잘하겠죠? 그만큼 나서스가 결코 나쁜 챔피언이 아니에요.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 잡아준 거 좋고요. 이거 그냥 무시하고요. 이게 과다 치유가 이래서 좋아. 맞으면서 해도 돼. 아니요, 저 원래 정글입니다, 정글.
적이 적 더블 킬.
아, 근데 우리 편 왜 저러지? 이게 봐, 맞으면서도 돼. 이게 과다 치유가 이게 좋은 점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날 때려봐 임마.
근데 우리 편이 지금 다 죽었기 때문에 잠깐 빠집시다. 그리고 bottom 가주세요. 지금 top이 동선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결코 끝나지
지금 상황을 보자면은 야스오가 좀 잘 큰 것 같고요. 다행히 적 bottom은 카이사보다는 레오나가 킬을 먹은 거라서 괜찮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레오나 이게 뭐하냐? 이게 여러분 <laughs> 레오나 왜 저러지? 이게 이상해 얘들.
켜보고 있어.
적팀도 그렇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저 뚝배기 한 대 딜 보셨어요? 피 확 가죠. 확 가이죠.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격차를 벌려놓으면은 상대방을 아무렇지도 않은 존재로 만들 수 있어. 없는 거나 마찬가지. 오히려 저한테 제가 있으면 더 좋아. 왜냐? 돈을 주니까. 아니면 제가 저렇게 때려놓으면 우리 편 애들이 잡아서 또 돈을 벌잖아요. 성장도 하고. 이게 제가 워낙에 잘 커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잘 크는 상황을 계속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지금 다이브 왔죠? 이거 함정이에요. 이거 노린 거야. 제가 일부러 오라고. 제가 왜냐하면은 타워를 계속 부시고 있었잖아. 나서스는 매번 이런 판단력이 중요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기가 Q로 뚝배기를 날렸을 때 얼마만큼의 그런 딜이 나오는지 계산을 먼저 하신 다음에, 아, 이 정도면은 타워가 이때쯤 부서지겠구나 라고 계산을 하시고,
포탑을
이때쯤 부서질 때 내 피는 어느 정도겠구나, 그럼 내가 자르반하고 레오나가 때렸을 때 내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겠구나, 그 사이에 우리 팀이 정리를 해주겠구나, 이런 거를 계산을 하시면은 아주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나서스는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매번 판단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런 판단만 잘 되면은 제 생각에는 나서스가 다이아 한 1tier까지는 통할 거예요. 이건 진짜 확신할 수 있어. 다이아로 마스터 간 사람도 있는데요. 아니, 나서스로. 그리고 지금 상대방이 AP가 별로 아프지 않거든요.
제국을 무너뜨릴
그래서 제가 이 템을 이렇게 가겠습니다.
지금 가려는 템은 피바라기고요. 이제 피바라기가 제 나서스 할 때 약간 좀 제 상징이거든요. 근데 민성님은 제가 처음 뵀는데 그냥 주로 제가 올린 동영상이나 아니면 그냥 채팅을 주로 안 하시고 조용히 보시다가 이제 좀 하신 건가? <laughs> 아무튼 반가워요. 유튜브에서 채팅하는 사람이 사실 많이 없거든요. 이거 더블 킬각이죠? 죽여주세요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뚝배기 부십니다. 아, 4명까지 온줄 몰랐어. 이거 좀 아쉬운데? 근데 제가 이렇게 해도 우리 편이 그 사이 밀면 돼. 괜찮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나네너너님 어서오세요.
좋은데 이즈 궁으로 죽이기까지 하고. 나서스가 이게 좋은 거예요. 제가 애들 궁 다 뺐잖아. 자르반 궁도 뺐지, 카이사 궁도 뺐지, 케일은 궁까지 빼고 죽여버렸지. 그럼 나머지 우리 편이 상대하기 쉽잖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
제가 죽어도 돼. 그리고 전 어차피 한 명을 데리고 갔기 때문에 나서스는 진짜 이게 경우가 여러 가지로 날리는데요.
적의 억제기를
만약에 자기 편이, 그러니까 자기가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자기 편이 자꾸 너무 쉽게 죽어버려요. 어이없게. 그럼 자기가 운영을 하면 안 되고 한타를 참여를 해야 돼요. 그거는 팀에 그렇게 하는 거 따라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우리 편이 내가 만약에 운영을 하는데 우리 편이 그냥 나한테 맞춰줘. 그러니까 막 잘 죽지 않고 버텨주면서 그런 상황을 자꾸 만들어줘요. 그러면은 운영하는 게 맞아요. 이거는 바이가 굉장히 잘해줘야 됩니다.
도저히 막을
좋아요. 오케이, 내가 먹었다, 야. <laughs> 바이야, 내가 먹었어. 어떻게 된 거니? 내가 살짝 간보고 있었는데.
제압. 더블
<laughs> 야스오 뚝배기 깨졌죠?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끝났어요. 이거 못 막습니다. 케일 봐요. <laughs> 0kill 7대 3어시. 저 녀석 케일하는 의도로 알아. 왜냐하면 나서스도 어차피 초반에 약하고 성장할 거기 때문에 자기도 그러면 자기한테 나서스가 별로 공격을 안 할 거란 거 아니까. 그러면 자기도 나중에 왕귀하게 되니까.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케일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승리.
근데 저한테 뚝배기 털렸죠. 바이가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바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배치는 1승 했고요. 제가 아이언 2부터 배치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할 때 아이언 2를 받아서 이제 실버 4까지 왔고, 여기서 한 번만 더 이기면 이제 실버 3이고요. 현재 총 전적은 44승 11패고요. 이대로 분위기를 잘 살려서 다음 주 내로 골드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딜량 한번 볼까요? 딜은 근데 이즈가 잘 넣었네. 이게 미드 이즈였거든요. 그리고 받은 피해량은 네, 우리 편에선 제가 1등 했고요. <laughs> 야스오는 왜 이렇게 많이 맞았냐? 일단 수고하셨어요.